저 장미에 문제라도 있나?
저것이 당신의 연구 성과입니다.
무슨 소린가? 내 연구는 식물 유전학이야. 저 장미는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장미일세. 저것이 내 연구와 무슨 관계가 있다는 겐가?
당신의 연구는 진행이 미진한 상태였습니다. 논문 발표일이 점점 다가오자 당신은 시간을 벌고 싶었죠. 그래서 연구 자료를 도둑 맞았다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.
어?
연구 자료를 도둑 맞았다고 하려면 어마어마한 양의 종이로 된 자료를 처분해야 했죠. 그래서 당신은 그 자료들을 이 학교에서 키우는 염소에게 먹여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당신이 염소에게 먹인 연구 자료는 염소의 배설물이 되어 저 화단에 뿌려졌죠.
뭐라고?
그래요. 저 장미는 막다른 길에 다다른 당신의 연구가 양분이 되어 피어낸 것이었어요. 잘 보세요. 저렇게 멋지게 피었어요. 정말 잘 됐네요. 즉, 노아군은 무죄입니다. 자, 노아군, 뒤를 부탁할게.
카트리 씨, 당신은 대체...
끝이야. 내 연구에 답 따위는 없었던 거야. 답 따위는...
교수님, 끝이 아닙니다. 저와 다시 해보지 않으시겠어요?
노아군, 이런 짓을 저지른 날 용서해 주는 건가?
전 교수님의 연구를 전부 봐왔습니다. 이게 얼마나 멋진 연구인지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. 시간을 들이면 분명 성공할 겁니다. 다시 해보시죠, 교수님.
미안했네, 노아군.
아닙니다. 그보다 저희는 저기 있는 카트리 씨의 도움을 받은 겁니다. 뭔가 답례를 해야 할 텐데요. 이렇게 해서 카트리 씨에 대한 제 존경과 신뢰, 그리고 사랑이 시작된 겁니다.